오늘 우리는 느혜미야 팔 장의 말씀을 통해서 성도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 그리고 또 교역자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인가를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는 시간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의 어떤 초심을 깨닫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스라엘 자손들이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바벨론으로 끌려간 상황에서 귀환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지금 우리는 어떤 장면을 보고 있냐면 느헤미야와 함께 와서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곽이 이렇게 있었는데 그 성곽이 무너진 상태가 돼서 계속해서 지금까지도 외침을 받고 삶이 불안정한 상태에 있었는데 우선 나라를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성곽을 쌓는 일부터 했는데 그게 드디어 완공이 됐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귀환하게 됐는지, 그리고 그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지도자가 돼서 예루살렘을 통치하게 됐는지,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칠 장까지를 통해서 쭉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성곽이 세워지고 지도자가 세워지고 이제 어느 정도 일을 좀 풀어나갈 상황이 되니까 사람들이 한 대략 세월이 어느 정도 갔냐면 한 일곱째 정도 됐어요. 그러니까 반년 정도 지나서 그러면 이제 성곽도 쌓았고 지도자가 세워졌고 뭔가 편제가 갖춰졌는데, 이 대목에 우리가 이제 새롭게 이 삶을 펼쳐나가야 되는데 무엇부터 하는 것이 타당할까 아, 얘기합니다. 그것이 이제 일 절부터 소개하는 거예요. 첫 번째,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했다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이 말씀이 참 은혜가 돼요. 제가 몇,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사람들은 대부분 우리도 말하면 집을 샀을 때 집값이 많이 올라갈 때 그런데 살고 싶어 해요. 그리고 아이들 공부시키기 좋은데, 학군이 좋은, 뭐 팔학군 어쩌고 옛날 얘기 많이 했는데 학군이 좋은데, 혹은 뭐, 어, 노인들은 가까이 병원이 있는 곳, 큰 마트가 있는 곳, 대중교통을 용이하게 탈 수 있는 곳, 뭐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서 그런 곳을 혀-, 선호해서, 어, 찾아서 살고 있는 것이 우리의 일반적인 삶의 에, 모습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서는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했다. 다시 말해서 살 곳을 모두가 책임지고 살아야 할 곳에 가서 거주를 했다. 이 말씀이 저는 굉장히 은혜가 되더라고요. 어떤 이득을 위해서가 아니라, 어, 우리 이제 이런 적절한 예는 아닌데, 에, 물론 이제 노하우가 있으니까 그렇겠죠. 옛날에 우리가 이제 할머니랑 이렇게 화투를 쳐보면 이렇게 해요. 그 막 어린 마음에 좋은 걸 많이 가지고 있으면 꼭 이길 것 같아. 그래서 광이랄지 뭐 이렇게 <laughs> 그런 것들을 가지려고 해요. 그럼 할머니는 손주에게 다 양보합니다. 너 가고 싶은 거 다 가져. 그리고 똑같이 규정대로 장수를 가지고 시작을 해요. 이기긴 누가 이길까? 할머니가 이기죠. 다 양보했는데 이기기는 뭐 별것 아닌 것 갖고 계신 분이 이기는 거야. 우리 생각할 때는 내가 좋은 거 가지고 있으면 다 이길 것 같아. 근데 또 그게 그렇지 않아. 여러 가지 또 스킬이 필요하기 때문에 <laughs> 적절한 예는 아닌데, 그래서 다 양보를 해도 종래에 내가 좋은 걸 갖게 되는 거라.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유명한 아브라함의 얘기, 그리고 아브라함과 조카 롯의 얘기 알잖아요. 네가 오른쪽을 택하면 내가 왼편을 택할 것이고, 아, 네가 어딘 택하라. 네가 택하고 남는 곳을 내가 택하마. 그랬을 때 결과는 어떻게 됐어요? 조카는 좋은 곳을 택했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은 나쁜 곳을 택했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종래에 잘 됐어요? 아브라함이 잘 됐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또 그 여호수아하고 유명한 함께 갈렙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잖아요. 산지는 누구도 가고 싶어 하지 않았어요. 근데 여호수아와 갈렙이 나이가 제일 많잖아요. 갈렙이 사실은 원로로서 대우를 받아야 되는데 그 남들 다 가기 싫어하는 그 산지를 내가 가겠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척박한 곳을 선택을 하지만 오히려 그 사람들에게 어때요? 더 이득이 있는, 그게 진짜 승자가 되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각자 내가 있어야 될 곳에 있어, 있는 거. 얼마나 오늘날 참 사람들이 아, 뭐 시설 좋은 데 가려고 그러고 뭐 이런 어떤 그 본질보다는 비본질이 내가 볼 때는 좀 더 우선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잖아요. 나는 지금도 옛날 내가 처음 개택했던 동네에서 어떤 양반이, 그 양반 지금은 교회를 나갈 거라고 보는데 교회를 안 나가는 양반이 그렇게 말했어요. 그때 막 그가 아파트 새롭게 조성되고 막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던 그런 땅이었거든요. 근데 한 사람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목사님, 제가 말이에요, 교회를 안 나가지만 나 같으면 교회를 나간다고 한다면, 그때 아파트 입구 앞에 비닐하우스 교회가 있었어요. 나 같으면 교회를 가면 저 교회를 가겠습니다. 그러더라고. 사람들이 그런 교회 안 가고 막 이제 새로 개발지니까 교회들이 막 세워지니까 번듯한 교회로 막 가는 거야. 그건 뭐 그냥 해놓으면 부흥이 되는 거고, 돈이 없어서 타운으로 못 들어오고 밖에 있는 교회들은 좀 그저 그런 교회들이 되는 걸 보면서 뜬금없이 나한테 그러더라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어느 날 성도들의 마음은 그런 마음이 있을까? 야, 저 작은 교회는 사람이 없을 텐데 나라도 가서 사람을 좀 자리를 채워주면 얼마나 좋을까? 아니야, 나는 뭐 이 동네에서 제일 큰 교회 갈 거야. 이런 마음일까? 뭐 성도들이 그렇게 얘기해 내가 물어보진 않았지만 어떤 마음일까 생각을 좀 해보는 거라. 그래서 각자 거주할 곳에 거주한다. 난 이 말씀 한 구절이 난 너무 은혜가 되더라고. 그래서 그런 마음이 참 좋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일곱째 달이 되었는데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였어요.
그래가지고 뭐라고 말하냐면 학사 에스라에게, 여기 학사라고도 했고 여기 여러분 그 학주에 보면 뭐라고도 했어요? 서기관이라고도 됐어요. 하나님 말씀을 다루는 사람이야. 그 사람에게 요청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시오. 지금으로 뭘 가져달라? 성경책을 좀 가지고 나오시오. 우리가 지금 그동안 와서 성 쌓느라 뭐하느라 정신이 없었는데 이제 반년이 흐르고 이제 일곱째 달이 됐는데 우리가 좀 정신 차리고 뭐 해야 되겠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 말씀대로 이곳에서 새롭게 멋진 나라를 건설했으면 좋겠어. 그러니 학사, 어? 하나님 말씀 잘하는, 지금까지 주인공이 누구였어요?
느헤미야.
느헤미야였잖아요. 이제 학사 에스라를 부르는 거라. 좀 뭘 좀 들고 나오라고요?
성경.
성경 좀 들고 나오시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성경책을 가지고, 율법 성경책이죠. 성경책을 가지고 회중 앞에 서게 됩니다. 이때 누가요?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들이 다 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이 당시에 굉장히 많이 사람을 가렸잖아요. 뭐 이 당시뿐이요. 예수님 때까지 이어지잖아요. 심지어 뭐 오천 명이 먹었는데 뭐 누구는 없더라. 그게 여자도 없고 아이도 없고 남자들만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굉장히 차별을 두는데 차별 두지 않고 누구든지 아주 어린 아이들, 말귀를 못하는 아주 어린 아이들을 제외하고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다 나와라. 다 나와서 말씀을 들어라. 그랬더니 보세요. 수문 앞 광장에서 언제부터? 새벽부터 정오까지. 어떤 사람들은 동이 틀 때부터 시작해서 어두우면 안 되니까 동이 틀 때부터 시작해서 언제까지? 낮 열두 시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었어요. 그랬더니 뭇 백성이 어떻게 됐어요? 그 율법책에, 그 성경책에 뭐 했다고요?
귀를 기울여.
귀를 기울이게 됐다는 거예요. 그때에 보세요. 얼마나 멋있는 말씀이 이어지는지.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이렇게 강단을 만들어서 거기 섰어요. 쉽게 말하면 가운데 섰어. 그럼 그의 곁 오른편에는 누가 섰어요? 맛디냐, 스마와 아나야와 우리야와 힐기야와 마아세야와 이런 사람들이 서 있어요. 왼쪽에 누가 섰어요? 브다야, 그리고 미사엘, 말기야, 하숨, 하스밧다나, 또 스가랴, 므술람 이런 사람들이 섰어요. 쉽게 말하면 이 사람들이 누구냐면 이따가 나오겠지만 우리 교회학교 아동부 그러면 전사님이 설교를 하잖아요. 설교 끝나면 무슨 시간이 있어요? 공과 공부 시간이 있잖아. 그 선생님들이 그걸 이제 풀어주잖아요. 그런 사람들이야. 이게 쉽게 말하면 보조교사들이야. 학사 에스라가 지금 선포하면 그 얘기 다 듣고 나중에 이제 그냥 선포한 내용은 다 알아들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걸 풀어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볼까요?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 어떻게 했어요?
지금 여러분들은 뭐 하고 있어요? 앉아있잖아. <laughs> 여러분은 모든 백성이 어떻게 됐어요?
일
일어섰어요. 누구 말씀을 하니까?
하나님.
하나님 말씀하니까. 우리 학교 다니는 알겠지만 교장 선생님 훈시 그러면 다 어떻게 해요? 전체가 차렷하잖아. 그럼 교장 선생님이 차렷하면 힘드니까 뭐라 그래요? 열중 쉬어 시키잖아요. 그러면 그 지휘자가 들어가서 열중 쉬어 하잖아요. 어떤 인심 좋은 교장 선생님 뭐 해요? 쉬어까지 시키잖아. 쉬어. 열중 쉬하고 쉬어는 차이 다르니까. 근데 입을 열어서는 안 되잖아. 쉬어 하는 거예요. 그것처럼 다 서야 되는데 여기 마찬가지야. 다 어떻게 했어요? 모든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서 섰어요. 그때 에스라가 보세요. 육 절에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어때요? 송축하며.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죠. 그리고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뭐라고 그래요?
아멘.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어때요?
아멘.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지금 말하면 어떤 사람들의 모습이 보여요? 이슬람의 모습이 보이지. 막 땅에 사람. 우리는 그렇게 안 하잖아요. 사실은 엄밀하게 말하면 옛날 우리 임금들 앞에서 신하들이 어떻게 했어요? 바짝 엎드렸잖아요. 말씀하십시오. 하면만 하십시오. 했잖아요. 그런데 감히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딱 서서 다리 꿇고 앉아갖고 이렇게 듣는다는 게 말이 되겠어요? 사실 이건 좀 형식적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건 진짜 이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우리 옛날 어른들 말씀하시면 어떻게 했어요? 무릎 꿇고 들었지요. 그럼 편히 앉게나 그러면 그때 어쩔 수 없이 못 이기는 척하고 다리를 풀었지. 그렇지 않으면 계속 말씀하는 동안 어때요? <laughs> 코에 침 발라고 하면서 쉬더라도 무릎 꿇고 있었잖아요. 그렇게 하는 거야 지금. 그 모습이 지금 보이는 거예요. 볼까요? 그 다음에 예수아와 아까 나왔잖아요. 또 여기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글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어땠어요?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걸 어떻게 했어요? 다 깨닫게 했어요. 그러니까 중간에 말할 때 막 말하면 시끄러우니까 그냥 여기를 보면 쭉 말을 했고 잠시 쉬면 저 말은 이런 말이란다 하고 뒤에서 어때요? 밑에서 다 나눠가지고 설명을 했다는 거죠. 그냥 거기서 다 설명할 수 없으니까. 여기서 온 전통이 어때요? 사실은 그 천주교의 신부들은 옛날에 설교를 했어요? 아니면 선포만 했어요? 선포만 했잖아요. 그런 형식이야. 선포하면 이걸 그대로 가서 밑에 이 사람들이 지금 가서 저 말은 그런 말이요 라고 설명을 해 줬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볼까요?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됐어요?
다음
다 울게 됩니다. 다 우는지라. 얘기 들어보니까 어때요? 정말 감동이고 죄송하고 막 그런 거야. 다 찔리는 거라. 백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뭐라고 말하냐면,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무슨 날이니까?
성일이
성일이니까 뭐 하지 마라?
슬퍼하지 말고 울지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너희들이 우는 그 마음 충분히 안다. 얼마나 또 감격스럽겠어요. 칠십 년 동안 고국을 떠나서 밖에 나가서 하나님의 성전에 오지도 못하고 제대로 예배도 못 드리고, 물론 회당에서 자기들끼리 뭐 한다고 했지만 이제 고국에 와서 마음껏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말씀을 듣고 있으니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런, 그런 감동의 눈물도 있었고, 또 듣고 보니 우리가 잘못해서 또 끌려간 거잖아요. 그걸 생각하니 또 회개도 되고 뭐 여러 가지 속된 말로 우리가 하는 말씀은 뭐가 교차해요? 만감이 교차하는 거지.
마음을
뭐 그러니 뭐 뭐밖에 안 나와요?
눈물
눈물밖에 안 나오지. 뭐 정말 눈물 나올 수밖에 없죠. 감동이지. 그런데 오늘은 무슨 날이니까?
성
성일이니까 오늘은 울지 마라, 울지 마라 하고 좀 전체가 다 지도자들이 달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얘기합니다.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뭐 하라고요?
살찐 것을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셔라.
것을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다. 준비하지 못한 사람, 여기서 누굴까요? 가난한 사람들이지. 그렇죠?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는데 이 날은 뭐예요? 그들을 향해서 나누어 주는 날이다.
나무
이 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기 때문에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음,
그랬어요. 그, 그제 우리 다녀가신 예, 권성배 회장님도 그 얘기를 했는데, 초대교회는 어떤 교회일까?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겠지만 한 가지로 말한다면 음식 공동체였다. 함께 나누어 떡을 먹었다는 거지요. 그리고 또 성찬식도 했고, 우리로 말하면 애찬식도 했고, 함께 먹었다는 거야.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함께 먹었다는 거지요. 함께. 그래서 함께 먹어라. 거기에는 누구도 빠질, 빠질 수 없어요?
가난한
가난한 사람도 빠질 수 없다는 거죠. 똑같이. 마치 우리가 주일날 밥 먹으면 뭐 누구는 맛난 반찬 주고 누구는 뭐 맛없는 반찬 주나요? 똑같이 먹잖아요. 누가 됐든 똑같이 먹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렇게 먹는 날이다. 그렇게 잔치하는 날이니 이 날은 뭐 하지 마라?
울
울지 마라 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 주일날 웃으면서 늘 기쁘게 먹어야 됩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좀 그렇긴 한데 막 짜증내면서 왜 내가 이래서 하고 그러면서 하면 이게 우리 교회 모습이 아니에요. 아주 즐거운 잔치날이 되어야 됩니다.
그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어떻게 해요? 정숙하게 했어요. 그 쉽게 말해 보조교사들까지 가서 여러분들 우는 마음은 충분히 알지만 오늘은 성일이기 때문에 울지 마세요. 정숙하세요. 즉 요즘 부흥회로 말하면 뭐 하시오? 절제하시오. 절제하시오 하는 거야. 정숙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뭐하고? 조용하고 근심하지 마시오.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어떻게 했어요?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어떻게 됐다? 밝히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나니까 아 그러네. 오늘은 우는 날이 아니네. 오늘은 웃고 즐기는 날이네. 오늘은 나만 먹는 날이 아니네. 함께 먹는 날이네. 오늘은 행복한 날이네. 이걸 깨닫게 되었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이튿날 뭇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여서 율법에 기록된 바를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은 일곱째 달 절기에 초막에서 거할지니라 하였다는 얘기를 알게 됩니다. 앞에는 말을 알아들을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와서 했어요. 근데 그 얘기, 그 순서를 갖고 나니까 여기 보니까 뭇 백성의 족장들과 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제 나름대로 이제 이 사람들은 훨씬 백성들보다는 말씀을 잘 알아야 될 사람들이야. 사실 잘 아는 사람들은 말할 수 있는데 이들도 뭐 칠십 년 간에 좀 많이 실력들이 좀 그렇게 됐다 그 말이죠. 그런데 자기들 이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좀 더 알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또 별도로 왔다 그 말이죠. 그런데 와서 이제 배워보니까 어떤 일이 어떤 이야기가 있어요? 일곱째 달에는 뭐 했더라? 초막절을 지키더라. 그래서 여러분 일곱째 달은 칠월 일일 나팔절, 그 다음에 그 이어지는 절기가 속죄절, 그 다음에 초막절 이렇게 이어지거든요. 나팔절, 속죄절, 초막절, 나속초 이렇게 외우면 돼요. 예, 시험 볼 때 나오는데 그렇게 해서 초막절이 거기 있는 걸 알아. 그래서 그걸 배웠어. 또 일렀으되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산에 가서 감람나무 가지와 들감람나무 가지와 화석류나무 가지와 종려나무 가지와 기타 무성한 나무 가지를 가져다가 기록한 바를 따라 뭘 지으라? 초막을 지으라 하라 한지라. 무슨 얘기예요? 말씀을 듣고 어? 칠월 초에 이렇게 하라고 그랬네? 그걸 깨닫자마자 사람들에게 명령합니다. 가서 감람나무, 들감람나무, 화석류나무, 뭐 가지, 뭐 종려나무 가지 할 것 없이 이파리가 무성한 나무까지 할 것 없이 나무란 나무는 다 꺾어서 뭘 만들어라? 말씀대로 초막을 만들어서 지금부터 뭐 하자? 하나님이 하라고 한 초막절을 지키자꾸나. 말씀을 듣고 어떻게 했어요? 즉시 순종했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말씀은 말씀이고 나는 나고 뭐 이게 아니라 이 사람들은 역시 지도자들이 달라. 딱 말씀을 그걸 딱 듣고 어 이때 이거 하는 거야? 그래요? 갑시다. 그래서 하는 거야 바로. 그래서 그 얘기를 백성이 이에 나가서 나뭇가지를 가져다가 혹은 지붕 위에, 혹은 뜰 안에, 혹은 하나님의 전 뜰에, 혹은 숨은 광장에, 혹은 에브라임 문 광장에 뭐예요?
초막을
소막을, 초막을 짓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 지붕이라고 하는 건 우리처럼 이런 지붕이 아니라 거기는 슬라브 지붕이니까 그 위에다가 집을 지을, 이런 초막집을 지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저기 자기들이 지을 만한 곳 집을 다 나와서 열심히 초막을 짓는, 얼마나 다 짓나. 우리로 말하면 다 캠핑족이 된 거야. 모두 텐트를 들고 나와서 집 말고 텐트를 칠 수 있는 곳에 다 텐트를 치는 거야. 막 전 국민이 나와서 하니까 얼마나 또 그 장관이었겠어요. 지금 여러분 머릿속에 그림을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산에 있는 나무는 다 잘려져서 좀 산이 슬프긴 했지만 그래도 굉장한 축제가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중이 다 초막을 짓고 돌아온 사람들이 다 초막을 지었어요. 그 안에서 거하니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어땠다?
없었어요.
없었다. 여호수아 때부터 지금까지 처음 있는 일이었다는 거예요. 이에 크게 기뻐하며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뭐 해요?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무리가 얼마 동안?
이래
이레 동안, 일주일 동안 이 절기를 지키고 여덟 개 날에 규례를 따라 뭐 했어요? 큰 부흥회를 하게 되었다는 말씀으로 팔 장의 마무리를 집니다. 그럼 결론이 뭐예요? 이들이 다 한 육 개월 동안 보내고 시월 달이 돼서 일곱째 달에도 뭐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찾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막 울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일이라 울지 말고 오히려 뭐하라? 마음을 기쁘게 해라. 잔치해라. 이런 얘기 듣고 그대로 또 순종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 다음 날은 여기 나름대로 좀 지도자급 된 사람들 와가지고 더 말씀을 듣기를 원했는데, 아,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때 뭐 하는 거예요? 초막절을 지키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듣자마자 가서 백성들에게 얘기해서 온 국민이 역사 이래 그런 일이 없었는데 여기저기 막 초막을 짓는 그런 대 어떤 축제가 열려지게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일주일 동안 뭐예요? 지금으로 말하면 부흥 사경회를 이룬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정말 큰 부흥회를 하면서 대회를 장식하는 것을 우리 팔 장을 통해서 확인해 보는 거예요.
막 그림이 그려지지 않습니까? 얼마나 멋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어떤 일을 하고 나서 첫 번째 해야 할 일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을 하자. 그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면 그 말씀대로 바로 실천하자. 할렐루야. 얼마나 멋있어요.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되면 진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다. 할렐루야. 이런 교회 만드는, 이런 믿음의 생활을 이어가는 우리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